네. 그나저나 어떻게 해서 한국에 오게 되신 건지 궁금해요.
저는 사실 엄마가 한국에 같이 계시거든요.
어. 아, 엄마가?
근데 저희 엄마 쪽 가족들은 한국이랑 인연이 조금 많아가지고
어. 어, 그래요?
네?
예전에 한국 아이엠에프 때 그쪽으로 많이 넘어갔더라고요, 한국
어.
이민을 많이 가셔서?
사람들이.
파라과이 쪽으로? 어, 어.
네, 그래서 그때 이모들이랑 만나가지고 결혼도 하고, 그래서 이모부 한국, 한국 분들 세 명, 응.
어, 어, 어. 이모부가 다 세 명이. 오, 오, 그래요?
뭐 사촌 오빠 언니들 다 혼혈 뭐.
오.
어, 그래. 야, 아버지는 그러면?
어렸을 때 저는 파라과이.
어, 그렇구나.
맨 처음에 만났을 때 한국인인 줄 알았어요.
어, 그래서 어릴때부터 이제 이모 집에 가면은 김치도 먹어보고
어. 아.
아,
그래서 어떻게 보니까 한국말을 제일 잘하는구나.
한국 생활에 빨리 적응된 것 같아요.
어떻게
그러니까.
발음이 많이 티가 안 나시네요.
그때 이제 들은 게 있으니까.
그렇죠.
그럼 한국에는 이제 공부하러 온 거야, 처음에는?
네네네. 이제 엄마가 이제 귀화를 하셨거든요, 한국으로.
그래요?
왜요?
그냥 한국이 좋대요.
아니, <laughs> 아니, 나 아버지가 있고 그런데.
아니, 그러니까 뭐 남편이 한국 사람이면 또 모르는데.
아니, 아버지하고 엄마하고 이혼했어요?
네네네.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아, 그래요?
아,
엄마가,
<laughs> 알고 물어봤어?
어, 아니야.
엄마가 귀화를 하셨어요.
오.
어, 모르고 물어봤어. 아니, 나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아버지가 있는데 왜 이쪽으로 귀화하냐고.
아,
귀화를
저 사실은
그렇구나.
하셨어요.
아,
궁금해서.
엄마는 그냥 한국이 너무너무 좋대요. 전생?
어, 전생에.
전생에서 선덕여왕이었다고.
어, 선덕여왕이었다고.
어, 선덕여왕, 선덕여왕. 누나 선덕여왕이잖아.
아, 아, 아.
엄마 맨날 그 얘기하고 다녀요.
그러면 방송 활동은 어떻게 해서 하게 된 거예요?
그 학교 일 학년 때 기숙사에 있었는데 이제 그때 미녀들의 수다가 한참 시작할 때였어요.
음? 아, 미스터. 아,
그래서 친구들이 너는 파라과이에서 왔고 한국말도 잘하니까
아. 어,
한번 해봐라.
자기소개랑 사진 그런 거 올렸는데 다음 달에 전화가 왔더라고요.
어. 아, 그 미스터 그때 이제 같이 활동했던 사람들이 사유리라든지, 브로닌, 아, 에바, 아, 이렇게
그렇죠. 브로니도 있고 에바 언니. 네, 그렇게
그때 어,
해서,
많이 여러 가지 다, 다 잘 지내고 있어요.
다들 잘 지내세요?
네, 에바 언니는 이제 조금 있으면 아기가 나오고.
음, 시집 갖고, 아,
아, 진짜?
그렇죠.
에바, 에바.
어, 그러니까 사유리 왔다 갔다
사유리 언니는 지금 한참 먹고 다니고 있고.
아, 예, 예,
하고 맨날. 음.
그렇죠.
고예요.
근데 사유리는 약간 그 방송할 때 보면은 한국말 잘하는데 일부러 막 못 아는 척하고
어, 맞아요.
아, 그래요?
발음 막 어눌하게 하고 막 이런 게 있잖아요.
그럼요. 언니가 엄청 심해요.
그죠? 어, 음.
방송에서는 막 애교 있게 귀엽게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평상시 말투는 안 그래요?
원래는, 원래는 되게 야, 너 뭐하냐? 어, 야, 죽을래?
뭐하냐? <laughs>
너 지금 당장 전화해. 이런, 이런 식인데
어.
뭐 하고 있어요? 이거 왜 이렇게 맛있어요? 우와, 정말 최고예요. 아, 정말이에요? 되게 귀엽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귀여운 척
어.
똑같다,
하는 거야.
내가
똑같다.
사유리 흉내 잘 내네.
예, 성대모사 잘하네.
성대모사 잘해.
어, 너무 엄청 심해요, 언니가.
어, 어.
어, 이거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요?
<laughs> 자기가 일부러 하는 거야?
있잖아요. 일부러, 일부러 엄청 심한데, 아, 진짜 볼 때마다 주먹이 가만히 있질 않네요.
어. 먹고 살려고? 어.
주먹!
어, 야.
아, 정말.
아니, 사유리도 그저 섬마을쌤에 좀 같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끝났으면 좋겠어요. 근데 영어 가르치는 건데 Hello, nice to meet you 이렇게
아, 그렇구나. <laughs>
언니가 또 일본 사람 뭐 마그도나르도 이런 식으로 나가면 안 돼.
<laughs> 뭐라고요?
맥도날드.
아,
맥도날드.
맥도날드.
맥도날드 뭐라고?
마그도나르도.
마, 마,
마그도나르도.
근데 그 정도는 섬마을쌤 나, 나가면은 할 수
아,
안돼 안돼.
있을 것 같아요.
애들도 못 알아듣고 우리도 못 알아듣고 할머니도 할머니 이렇게.
음, 알았어요. 아, 안 하는 걸로, 안 하는 걸로.
그래요. <laughs>